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광야는 인생의 훈련소.
광야는 인생의 훈련소.
예, 광야는 인생의 훈련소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홍해를 건널 때 어떻게 건넜어요? 어, 하나님께서 마른 땅이 되게 하시고 동풍이 불어서, 어, 동풍이 불었다는 얘기는 성령의 역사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숨결. 그래서 카딤 루하우, 어, 카딤 루하우, 동풍이 불었다. 어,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그 생기가 루아흐인데요. 오늘 우리가 묵상했던 출애굽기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이 바닷물을 가르게 하시고 그 가른 물이 결국 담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되도록 역사하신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셨다. 그 성령님은 에스겔 삼십칠 장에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그 주님이시다. 마른 뼈와 같은 우리들, 마른 길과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길을 내시는 분, 생명의 길이 되게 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충분히 경험하고도 남음이 있었죠. 그래서 어때요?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모세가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다. 이 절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시리로다. 여러분, 찬송, 찬양은 언제 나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때에 우리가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 무엇인가 일을 하고 계심을 우리가 느낄 때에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 그래서 역시 모세도 이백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와야 됐겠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찬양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찬양이 다 끝나자 이제는 미리암이, 모세의 누이이며 선지자인 미리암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바로의 말과 병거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야빠샤, 마른 땅으로 지나갔다. 어제 우리가 주일 예배 때 두 종류의 마른 땅을 묵상해 보았어요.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마른 땅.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마른 땅이었지만 애굽 군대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마른 땅이 되고 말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고 모든 여인들도 함께 따라하며 소고치고 그 다음에 춤추며 찬양했다. 그 찬양의 내용이 뭡니까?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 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고 난 이 모세와 미리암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찬양은 어, 성도의 마땅한 모습, 마땅한 반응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이 찬양은 사흘을 넘기지를 못합니다. 왜냐? 오늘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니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했다. 여러분, 사흘 동안이나 물을 마시지 못하면 어때요? 굉장한 갈증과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겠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치 홍해를 앞에 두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뒤쫓아 왔을 때에 함께 기도하며 여호와께 부르짖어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맛보았던 이 백성들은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래야 될 터인데 성경은 그러지 아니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원망. 그동안에 하나님을 찬양했던 찬양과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술에서는 그만 다시 원망과 불평과 불신의 소리가 나오고 말았다라는 얘기인데, 사흘 만에 이러한 모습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라고 크게 다를 바가 없다. 왜 그럴까요? 우리 내면 속에 있는 인간의 죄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기쁨을 도적질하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처럼 도둑이 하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우리를 멸망의 자식 만들기 위하여서 우리가 아무리 큰 기적을 경험하였다 할지라도, 아무리 감사를 경험했다 할지라도 그 기적의 은혜와 그 감사를 마귀는 우리 마음속에서 도적질해 가고, 마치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귀가 벌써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을 향한 신뢰는 도둑질 당하고 예수님을 향한 어떻게만 팔아먹을까라는 생각을 집어넣는 게 마귀 사탄. 홍해를 어떻게 가르셨고 어떻게 애굽 군대를 물리치셨는가를 이미 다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의 이적에 대한 놀라운 은혜를 그들은 금세 도적질 당하고 어느 틈엔지 불신과 원망이 찾아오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이것을 보면서 인간의 내면의 연약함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잠언서 사 장에 너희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난다 라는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 지켜야 될 게 참 많죠. 내 건강도 지켜야 되고 내 자신도 지켜야 되고 내 자식도 지켜야 되고 내 사업장도 지켜야 되고 지켜야 될 게 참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것 중에서 물론 당연히 믿음을 지켜야 되겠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견고해지지 않습니까? 따라서 하나님 우리를 견고한 신앙인으로 세워나가시기 위하여서 오늘 광야라는 그런 음, 현장을 허락해 주신 것으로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광야는 훈련소다 라고 그랬죠. 광야는 인생의 훈련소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다음에 아무런 일도 없었다면 인생이 그저 기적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으로 생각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결코 인생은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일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그런 도구로 사용하시게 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목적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뭡니까? 내가 이 백성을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찬송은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 부를 수 없는 게 찬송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마음으로 부를 수 있는 게 찬양, 찬송 아니겠습니까? 찬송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높여드리는 것이 찬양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찬양은 입술의 노래이지 찬양이 될 수가 없죠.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 어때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입술로 고백하며 마음의 내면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찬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십오 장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리고 미리암이 이십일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높여 드릴 것을, 이렇게 높일 것을 명령하고 있죠. 그러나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기적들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 나가지 못하도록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향한 신뢰와 감사와 기쁨을 도적질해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넌 이후에 사흘길을 걸어가는 과정 속에서 그야말로 물을 마시지 못하고 물을 만나지 못했다는 이유 하나로 또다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그 죄성이라는 것은 쉽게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따라서 하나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그 은혜를 어때요? 묵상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로 이끌어 가신 이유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놓고 이제 네 맘대로 살아가봐, 이걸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뭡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동체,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공동체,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공동체. 이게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 이십일 절 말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었다. 그런데 마실 물이 쓰다고 해서 이것 때문에 곧 원망하는 이 모습은 우리라고 크게 다를 바가 없는 죄성을 가진 인간의 그런 모습일 수가 있다. 그러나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어때요? 그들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백성이 되도록 광야라는 훈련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훈련소는 언제 제대하게 됩니까? 우리 젊은이들은 모두가 다 군대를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군대를 가잖아요. 군대를 가자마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 들어가는 게 훈련소잖아요. 훈련소. 훈련되어지지 않는 군대는 당나라 군대라는 그런 비유적인 표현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나라 군대라는 것은 싸울 능력도 없고 오합지졸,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그러니까 당연히 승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군대에 입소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훈련을 받는 겁니다. 집중 훈련을 받고 제대하는 순간까지 훈련이 멈춰지지 않아야 되죠. 왜요? 우리가 군대에 들어간다는 것은 뭡니까? 유사시 항상 있는 일은 아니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전쟁이 발발할 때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실력을 기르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훈련소, 군대 훈련소의 모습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생의 훈련소인 광야로 때로는 내몰아 가시기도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훈련받는 것은 뭡니까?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입니다. 절대적으로 말씀을 순종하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육 절은 그렇게 말씀하죠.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뭐하고 순종하고. 들어 순종한다는 얘기는 여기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에 삼가 듣고라는 단어와 같은 원어, 우리가 잘 아는 샤마 샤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샤마 샤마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어찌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샤마하며 내 모든 규례를 샤마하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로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다, 라파의 하나님이라 그러죠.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광야 생활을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결국 그들을 테스트, 테스트의 목적은 연단과 시련의 과정을 통하여서 마치 종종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대장간의 대장장이가 고철 덩어리를 사다가 그저 한 구퉁이에 처박아 놓으면 그건 고철에 필요 불과하죠. 그러나 그 고철을 잘라서 불 속에, 방망이 속에, 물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변화가 되어지면 그것은 값어치 있는 농기구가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도구들로 변화가 돼서 그 가치가 더 높아지게 되죠. 여러분, 똑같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좀 더 가치 있는 일 때문에 그 가치를 인정받고 그야말로 연봉이 더 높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 가치에 따라서 급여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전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가 그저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행하며, 즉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셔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그저 <clears throat> 되는 대로 저절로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우리가 잘 훈련되어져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실 때에 마음껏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 년마다 돌아오는 월드컵이나 올림픽에 출전하고자 선수들은 어떻습니까? 그 올림픽 출전 당시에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나가 이러지 않잖아요. 그 사 년 동안 혹은 팔 년 동안 혹은 십이 년 동안 정말 꾸준하게 훈련하고 연습해서 그 올림픽, 그 월드컵 거기에 출전해서 좋은 성적을 내고 메달을 취득하고 국위를 선양하고 자기 자신의 영광을 또 어, 얻으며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때요? 엄청난 땀과 시련과 훈련의 과정을 겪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전 여러분들이 인생의 광야라는 훈련소를 우리가 다 거치고 난 다음에는 우리는 주님 앞에서 마침내 이렇게 찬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구원하심이 우리를 건지신 주님의 어린 양의 피, 주님의 말씀, 능력이라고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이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 장로들과 네 생물 주위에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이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이렇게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던 우리의 삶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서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는 것, 물이 쓴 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했다면 여러분, 이제 그 쓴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한 그 나뭇가지를 던졌더니 쓴물이 변하여 단물이 되었다. 여러분, 그 나뭇가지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우리 인생의 쓴물과 같은 인생이 어떻게 단물로 변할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향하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no cross, no crown. 여러분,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있을 수가 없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 믿었으니까 됐어가 아니라 예수님 믿은 이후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성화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성화의 과정을 우리는 인생의 광야다라고 말씀할 수가 있죠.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찬양 소리가 사라지기도 전에 마귀 사탄은 우리의 찬양이 원망과 불평이 되도록 역사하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면서 어찌하든 우리가 어때요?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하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의지적으로 찬양하고 의지적으로 감사하고 의지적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사탄의 유혹과 어떤 사탄의 그런 어, 꼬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속아 넘어가지 아니하고 마침내 선을 이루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우리의 여러 가지 연약함 속에서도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않음을 믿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여러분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평안해가 아니라 여러분 마음은 평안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불편한 요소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시험당할 때에 피할 길을 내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올 한 날도 우리 주님의 의를 행하기에 합당한 사람들로 잘 빚어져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는 그 찬송이 우리 입술 가운데 멈춰지지 않는 주, 주님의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